네, 구독자님 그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5월은 가정의 달이며 부처님 오신 날이 다가오네요. 오늘은 5월 1일 살포시 소리 없이 찾아온 봄, 어느덧 우리 곁을 떠나려는 봄, 5월을 맞이하는 화창한 날씨에 이곳 관음사 계곡의 고든치 솔가 가든에서 원주 한마음 포럼 월례 및 단합대회에 음향지원 나와서 한컷 올려봅니다. 혹 잘못된 점이 있더라도 무편집 있는 그대로 자연에서 자연 그대로 올려보았습니다. 자, 지루하시더라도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행사 시작 전에 회원 여러분들의 모습 한 컷 한 컷 찍으면서 오늘 이 좋은 분위기에 잘 어울리는 가수 정태춘 노래 시인의 마을 올리면서 분위기를 만끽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창문을 열고 내다봐요. 저 높은 곳에 푸른 하늘 구름 흘러가며 당신의 부푼 가슴으로 불어오는 맑은 한 줄기 산들 바람 살며시 눈 감고 들어봐요. 먼 대지 달리는 사나운 말처럼 당신의 고요한 가슴으로 닥쳐오는 숨가쁜 자연의 생명의 소리, 누가 내게 따뜻한 사랑을 건네주리요. 내 작은 가슴을 달래주리요. 누가 내게 생명의 장단을 쳐주리요. 그 장단에 춤추게 하리요. 나는 자연의 친구, 생명의 친구, 상념 끊기지 않는 사색의 시인이라면 좋겠소.
나는 일본의 고갯길을 넘어가는 고행의 수도승처럼 하늘에 비낀 노를 바라보며 시인의 마을에 밤이 오는 소리 들을 테요.
거머리가 되게 비싸요.
우산을 접고 비 맞아 봐요. 하늘은 더욱 가까운 곳으로 다가와서 당신의 울적한 마음에 비 뿌리는 젖은 대기에 애틋한 웃음, 누가 내게 다가와서 말 건네주리요. 내 작은 손 잡아 주리요. 누가 내 마음에 위안이 돼주리요. 어린 시인의 벗 돼주리요. 나는 자연의 친구, 생명의 친구, 상념 끊기지 않는 사색의 시인이라면 좋겠소. 나는 일본의 고갯길을 넘어가는 고행의 수도승처럼 하늘에 비낀 노를 바라보며 시인의 마을에 밤이 오는 소리 들을 테요.
덩어리 있잖아요. 이게 아니고 빨간 갈지 않고 그걸 그냥 바로 돼. 안 짜돼.
아, 고기에다 이걸 통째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그냥 덩어리채로 해야 돼. 하나도 안 짜.
자, 착석들 해주실 분들은 해주시고 장내가 어수선하니까 자리 좀 잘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5월 원주 한마음 포럼 정기 월례 및 단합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장내가 좀 어수선하니까 이게 오래전부터 기획된 게 아니라 갑자기 이게 잡힌 행사라 손님 초청도 그렇고 여러 문제점인데 하여튼 어려운 발걸음신 내빈 그리고 회원님들, 행부 일반 회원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먼저 부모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는 안 쳐, 박수. 한마음 포럼 회원 여러분, 정말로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2년 동안 얼굴도 제대로 본 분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믿는데, 오늘 이 솔가 가든에서, 청정계곡 가든에서 여러분들 만나고 보니까 더욱더 활기가 넘칩니다. 간곡히 부탁을 드리면서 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12 큰 도시로서의 우리 당협위원장님께 당부를 보겠습니다.
원주에서 부족한 것은 집에 가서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죠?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니, 촬영이.
협찬을 많이 해주신
인사드리겠습니다.
이현수 고모님 해주신 이상범 부회장님. 야, 잠깐만요. 이상범 부회장.
안녕하세요. 이상범입니다. 제 이름만 말씀드리면 잘 모를 것 같고요.
우리 지금 이 행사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여러분들이야말로
안녕하세요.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laughs> 네, 오늘 한마음 포럼, 네.
네, 구독자님 그리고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털.